형쌤입니다. 경우의 수 내신 여섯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육 번 일 그램, 이 그램, 사 그램, 팔 그램, 십육 그램, 삼십이 그램, 육십사 그램의 무게추가 한 개씩 있을 때 몇 종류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느냐. 이게 다 이의 거듭제곱수죠. 이의 제곱, 이의 삼 승, 이의 사 승, 이의 오 승, 이의 육 승. 일 그램짜리 있고 이 그램짜리 있고 그 다음에 사 그램짜리 있고 팔 그램, 십육 그램, 삼십이 그램, 육십사 그램짜리 있는데 이걸 다 사용하는 겁니다. 그죠? 다 사용할 수도 있고 몇 개 사용할 수도 있고, 이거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빵 개 쓸 때하고 한 개 쓸 때하고 이렇게 두 가지씩 있죠? 다 마찬가지죠? 다 모두 두 가지씩 있는데 이 두 가지씩을 두 가지씩을 모두 순서쌍을 지으면 되는 거죠. 이렇게 다 곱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 곱하면은 이게 이의 칠 승이 돼서 백이십팔 가지인데 지금 무게를 측정하는 거니까 영 그램은 없는 거죠. 그죠? 모두 빵개, 빵개를 하면 영 그램이 되거든요. 영 그램. 그 영 그램은 이거는 빼야 되니까 한 가지를 빼야 됩니다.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백이십칠 가지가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 칠 번. 네 숫자 일, 이, 삼, 사를 모두 사용, 모두 사용하라고 했습니다. 조건 잘 봐야 돼요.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정수 중 천의 자리수는 네 자리 수가 있는데 네 개를 모두 쓰는데 여기는 일은 안 되고 여기는 이는 안 되고 십의 자리는 삼은 못 쓰고 일의 자리는 사는 못 쓴답니다. 이 앞에서 문제 비슷한 거 풀어봤습니다. 이거 바로 그냥 계산하면 돼요. 수형도 원래는 그려서 하지만 답을 찾을 때는 바로 몬모로 공식 쓰세요. 몬모로 공식. 몬모로 공식 있었죠? 몬모로 공식 어떻게 해요? 사 factorial 곱하기 이 factorial 분의 마이너스 삼 factorial 분의 플러스 사 factorial 분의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. 앞에 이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죠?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분배해서 바로 바로 곱하면 약분하면 간단히 됩니다. 첫 번째 거 분배하면 이 factorial이니까 사 곱하기 삼만 남고 여기는 사만 남고 여기는 일이 돼서 바로 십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라니까 아홉 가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몬모로 공식 답 살 때는 몬모로 공식 쓰세요. 몬모로 공식. 그러면 육 번 문제는 간단히 됐고요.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강의 끝나고 일곱 번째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.